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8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돌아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리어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마르다는 예수님을 향해 입술로 믿음을 고백을 하였지요. 그 믿음은 눈으로 보는 듯한 확신에 찬 믿음의 고백. 그러한 고백을 듣고 대화하시던 예수님께서 너의 동생 마리아를 보고 싶다. 예수님과 대화를 마친 마르다는 집으로 돌아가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너를 보고 싶어 하신다. 그 말을 전하자 마리아는 급히 일어나 서둘러 예수님 계신 곳으로 달려오게 됩니다. 그런 마리아를 향해 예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이어지기 전에 예수님을 본 마리아는 이렇게 먼저 말하지요. 32절입니다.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마리아는 주님을 보자마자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주님을 원망하고 나섰지요. 마리아의 원망은 우리가 처음 보는 원망이 아닙니다. 이미 21절에서 믿음을 고백하기 전 마르다의 원망과 똑같은 원망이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그 누구보다도 주님을 사랑했고 주님 역시 그들을 무척 사랑했던 인물들. 그러나 그토록 주님을 사랑했고 사랑받았던 마르다와 마리아, 그러나 그들이 원하지 않는 사건과 문제를 만난 그 순간 그들은 정작 주님을 원망했습니다. 이에 주님께서 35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왜요? 33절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주님께서 그들을 보고 눈물을 흘리셨어요. 주님을 사랑하고 믿었지만 마치 죽음이 모든 것의 끝인 양 믿음으로 부활을, 믿음으로 주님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그들을 향해 주님은 비통히 여기셨고 불쌍히 여기사 주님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눈물. 여러분, 이것은 참으로 우리에게 따뜻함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내가 울 때 주님도 우십니다. 내가 아파할 때 주님도 아파하십니다. 내가 기뻐할 때 주님도, 아니 주님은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바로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마르다와 마리아의 눈물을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눈물을 흘리시는 주님의 모습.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 주일 예배를 마치고 이제는 3층에서 4층으로 올라갈 일이 있어 올라가다가 계단을 통해 올라가다가 3층과 4층 그 사이를 계단이 꺾어지는 공간, 그 공간에서 예배당 유리창을 통해 저 밖을 한참이나 물끄러미 바라보는 한 남자 집사님, 하도 집중하여 밖을 바라보니 저도 무엇을 보나 궁금하던 터 집사님에게 살짝 물어봤어요. 집사님, 무엇을 그렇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집사님이 저를 알아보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 골목길을 지나가는 아이, 제 아들입니다. 제 아들을 보고 있었습니다. 집사님의 말과 시선이 닿아 있는 그쪽을 바라보니 저 멀리서 아주 자그맣게 한 아이가 보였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골목길로 들어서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 아이의 아버지인 집사님, 예배 마치고 집으로 잘 돌아가고 있나? 그렇게 아이를 물끄러미 한참 동안 보고 있었던 것이지요. 사실 저는요, 너무 멀리 보이는 실루엣 혹은 아이의 모습에 그 아이가 정확히 그 집사님의 아들인지 구분을 할 수 없었지요. 그러나 이 집사님은 정확히 내 아이다 알고 계셨어요. 왜요? 그 아이의 아버지였기 때문입니다. 그 아이는요, 지금 내가 예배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에 계속 나를 아빠가 보고 있을 거야 생각하지 못했겠지요. 아들은 생각하지 못하고 있지만 아버지는 그 아들을 계속 보고 있었어요. 왜요? 아버지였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아버지가 자기 아들에게 주는 모든 것은 결과적으로 아들에게 유익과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 입장에서 지금 당장은 이해할 수 없고 혹은 잔소리 같고 혹은 필요 없는 것 같지만 혹은 왜 하는지 모를 수도 있지만 아버지가 주는 모든 것은 자기 인생에 결국에 도움이 됩니다.
이 세상 사람 모두가 나를 알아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분은 우리의 영적 아버지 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비록 그분을 쳐다보지 않는 순간일지라도 그분은 우리를 항상 바라보고 계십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분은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슬퍼할 때 나보다 더 슬퍼하시고 내가 기뻐할 때 나보다 더 기뻐하시는 분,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집사님, 아이가 골목으로 꺾어 들어가는 그 순간 이제 집사님은 아이를 보지 못합니다. 그 자리를 떠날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자식을 사랑한다 할지라도 거의 99.9%는 이 세상의 부모가 먼저, 아이 먼저 세상을 떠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깊고 깊은 골짜기에 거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전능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시선은 우리의 육신의 부모와는 달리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왜요? 하나님 아버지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이처럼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해로운 것을 주실 턱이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우리에게 도움과 유익이 됩니다. 만약 겉으로 실패나 환난처럼 보이는 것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내용마저 실패나 환난이 아닙니다. 그 모든 과정을 통하여 우리의 수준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아름다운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똑같이 겉모습으로는 똑같이 환난이나 고난이 찾아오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환난과 실패와 고난의 겉모습이 같다고 해서 그 내용이나 가치 그리고 의미가 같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환난과 실패와 고난의 결과는 언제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함과 참됨과 아름다움으로 변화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전능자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고 나를 지켜주고 계시고 내 아픔에 더 눈물 흘리시고 내 기쁨에 더 기뻐하시는 나의 아빠 하나님 되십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은 그래서 괜찮고 근사한 인생이 되는 것이지요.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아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전능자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은 우리의 유익과 삶에 도움이 됩니다. 당장은 실패와 환난처럼 보이는 그 문제 앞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함으로 그 문제와 그 환난은 결국에 선함과 아름다움과 기적으로 이어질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의 삶을 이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몸된 교회, 화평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화평교회가 주님의 사랑과 능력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화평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살아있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화평교회를 출입하는 모든 영혼들이 믿음의 기적을 경험하는 화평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역개발과 함께 진행되는 예배당 건축 주님 손에 맡겨드리오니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